안녕하세요. 블링블링한 영어생활 블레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감각동사 플러스 형용사 형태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감각동사 플러스 형용사는요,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헷갈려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개념 확실히 잡으시고 시험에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 포인트까지 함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들 감각동사가 무엇일까요? 감각이라는 것은 우리의 신체 기관으로 느끼는 것들이 바로 감각이잖아요. 그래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코로 냄새 맡고, 입으로 맛보고, 우리 촉각, 감각을 느끼고 이런 게 바로 감각동사입니다. 자, 이 감각동사 딱 5가지 있어요. 자, 뜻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LOOK, 뭐뭐하게 보이다. SOUND, 어떻게 들리다. SMELL, 어떠한 냄새가 나다. TASTE, 어떠한 맛이 나다. FEEL, 뭐뭐하게 느끼다. 이렇게 딱 5가지가 감각동사입니다. 자, 뜻은 여러분들 이해되신 거 맞죠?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 5가지의 감각동사를 입에다가 좀 붙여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 감각동사를 알아봐야 문제를 또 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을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해볼게요. LOOK, SOUND, SMELL, TASTE, FEEL. 5가지. 자, 다시 한번. LOOK, SOUND, SMELL, TASTE, FEEL. 5가지. 조금 더 빠르게 해볼까요? LOOK, SOUND, SMELL, TASTE, FEEL. 한 번 더. LOOK, SOUND, SMELL, TASTE, FEEL. 이렇게 딱 5가지. 이 5가지가 감각동사, 오늘 공부하실 내용입니다. 선생님, LOOK, 뭐뭐하게 보이다. 보이다 알겠어요. 근데 저 see, 보다라는 see도 알고요. SOUND, 들리다? Hear이라는 듣다라는 단어도 아는데요. 그렇죠, 여러분들. see도 보다, hear도 듣다. 그죠? 근데 그 단어들은 우리가 감각동사라고 부르지 않아요. 그 이유가 뭘까? 제가 예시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see. see라는 동사는요, 주인공이 어떤 다른 대상을 본다라고 할 때 see라는 동사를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그녀가 차를 봅니다. She sees a car. see라는 단어를 씁니다. 우리가 이 단어를 지각동사라고 해서요, 중학교 2학년, 3학년 때 공부하실 겁니다.
자, 반면에 우리 오늘 공부하는 LOOK, 감각동사는요. 주인공이 어떤 다른 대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주인공에게만 초점을 맞춰서 이 주인공이 어때 보인다, 이 주인공의 상태가 어떠해 보인다, 요렇게 주인공에게만 포인트를 맞춘 것이 바로 감각동사입니다. 그래서 see와 look은 이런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 잡으셨죠? 네, 그래서 그 부분 꼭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선생님, 그러면 알겠어요. 이런 게 감각동사다, see와 구분이 된다. 근데 별로 어려운 것 같지 않은데 왜 어렵다고 하시나요? 그렇죠. 어려운 것 같지 않아요. 그죠? 자, 제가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우리 한국말로 그녀는 오늘 아름다운 보인다 라고 하나요? 아니면 아름답게 보인다 라고 하나요? 당연히 여러분들 아름답게 보인다 라고 하실 거잖아요. 그죠? 우리 한국말에서는 아름답게 부사가 맞다고요. 그죠? 자, 그런데 영어에서는요. She looks beautifully를 쓰면 땡! 틀린 문장이 됩니다. 영어에서는 She looks beautiful 이라는 형용사를 써야지 맞는 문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헷갈린 거 맞죠? 그죠? 자, 한국말로 부사를 썼는데 영어에서는 형용사래. 어머, 이게 웬일인가? 자, 이게 왜 때문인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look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감각동사죠. 감각동사라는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인공에게만 초점을 두어서 주인공이 어때 보인다라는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뒤에 주인공을 보충 설명하는 보어가 들어갈 것이고 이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가 들어가는 겁니다. 형용사의 역할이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이잖아요. 그래서 주인공인 she를 꾸며주는 형용사 beautiful이 들어가는 게 바로, 바로 감각동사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감각동사 뒤에 우리 한국말로 뭐뭐 하게니까 부사를 쓰고 싶어도 반드시 참으시고 beautiful 형용사를 꼭 쓰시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네, 우리 문제를 통해서 굳히기 작전 들어가 봅시다. 자, 다음 빈칸 중 들어갈 적절한 말을 골라보세요. 1번 Your idea sounds. 너의 아이디어는 어떻게 들린다? Great, 훌륭한 들린다. Greatly, 훌륭하게 들린다. 여러분들 우리 한국말로 하면 greatly가 맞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아까 제가 처음에 뭐라 그랬어요? Sound, 감각동사를 알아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sound, 뭐뭐하게 들린다, 무엇처럼 들린다. 감각동사이기 때문에 주인공을 보충 설명하는 이 보어 자리는 반드시 뭐? 그렇죠. 형용사 great가 들어가야 한다라는 점 꼭 기억해 두시고 자, 2번 넘어갈게요.
The perfume smelled. 그 향수는 향이 났어. 자, 어떤 향이 났을까요? Nicely. 좋게 향이 났어. Nice. 좋은 향이 났어. 뭘 써야 될지 헷갈려요. 하신다면 자, smell에 집중을 해주세요. 우리 smell. Look, sound, smell, taste, feel. 다섯 가지 감각 동사 중에 하나죠. 그럴 때 뭐? 아, 주인공을 보충 설명하는 개념. Nicely 부사 쓰고 싶어도 참고 주인공을 보충 설명하니까 형용사 nice를 써야 되는구나. 이렇게 꼭 가져가셔야 돼요. 괜찮죠? 자, 3번. This blanket feels. 이 담요는 어떤 느낌이 나냐면 softly, 부드럽게 느낌이 나. 혹은 soft, 부드러운 느낌이 나. 뭐가 맞을까? 당연히 feel은 여러분들 감각동사니까 이 blanket이 부드러운 보충 설명하는 형용사가 들어가더라. 자, 4번. The car looked. 이 차는 어때 보인대요? 비싸게 보인다 혹은 비싼 보인다. 한국말로 하면 당연히 비싸게 보인다가 맞는 것 같아. 그죠? 근데 look, look에 집중. 감각동사. 우리 감각동사는 주인공을 보충 설명하는 개념이다. 그래서 명사 보충 설명 누구? Expensive, 형용사로 한다. 되셨죠? 자, 마지막. This cake tasted. 이 케이크는 어떤 맛이 난대요? Sweetly. 단맛이나 달게 맛이나 단맛이나. 자, sweetly를 쓸까 sweet를 쓸까 헷갈리는 경우에는 어떻게? 그렇죠. taste는 감각동사이니까 뒤에 반드시 형용사 sweet를 써야겠구나 라고 접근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그래서 이 문제의 포인트는 뭐였어요? 여러분들이 일단 sound, smell, feel, look, taste와 같은 감각동사구나를 알아보는 게 포인트였고, 두 번째는 이 감각동사 뒤에 뭔가 부사가 한국말로 와야 될 것 같은데 참으시고 형용사를 쓰는 점이 포인트였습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 잡으셨죠? 자, 그럼 두 번째 포인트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자, 감각동사 뒤에 명사를 쓰는 포인트인데요. 그녀는 공주 보인다 라고 하나요? 아니면 그녀는 공주처럼 보인다가 맞나요? 당연히 그녀는 공주처럼 보인다가 맞겠죠. 그죠? 아, 그녀는 공주 보인다라고 하면 명사를 쓰면 이상하구나. 그래서 처럼이라는 말을 써줬잖아요. 영어에서도 마찬가지. 그녀는 공주처럼 보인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을 때는 자, 명사 앞에 like, 좋아하다 아닙니다. Like, 무엇과 같은 무엇처럼이라는 전치사를 붙이는구나 라는 걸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래서 she looks like a princess 라고 하면 그녀는 공주처럼 보인다 라는 명사를 붙인 감각동사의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까지 여러분들이 감각동사 뒤에 바로 beautiful과 같은 형용사의 형태를 보셨잖아요. 이번에 명사를 쓸 때는 반드시 아, like라는 전치사를 써야 되겠구나. 이 출제 포인트 꼭 알아두세요. 자, 그러면 문제를 통해 굳히기 작전 들어가 봅시다. 다음 중 올바른 문장을 골라보세요. 자, 1번. He looked. 감각동사 있네. 자, 그는 보입니다. 자, 어떻게 보인대요? Happily. 행복하게 보입니다. 어, 행복하게니까 happily 써야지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왜? 감각동사. 감각동사는 주어가 어때 보이는지 보충 설명하는 개념으로 여기에는 반드시 happily 라는 부사가 아니라 happy라는 형용사가 와야 되더라. 기억나시죠? 자, 2번. She is singing. 그녀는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노래 부르다. Singing, 노래 부르다. 이건 감각동사인가요? 아니요. Look, sound, smell, taste, feel 아니잖아요. 그죠? 이럴 때는 행복하게 노래 부르다, 행복하게 happily 라는 부사 반드시 들어가줘야 해요. 이 부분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시고 또 출제를 많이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세요. 자, 세 번째. It tastes. 그것은 맛이 나. 자, 어떤 맛이 난대요? Sour. 신맛이 나. 근데 앞에 뭐가 붙었어요? Like. 전치사가 붙었네. 우리 전치사 어떨 때 붙이기로 했죠? 그렇지. Like 뒤에는 반드시 명사가 들어가야 돼요. 근데 명사도 아니고, 그죠? 그래서 like를 빼고 it tastes sour 이렇게 형용사가 바로 들어가야 되는 게 포인트였죠. 자, 4번. Peter looks, 감각동사. Peter looks actor. 피터는 배우 보여. 여러분들 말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죠? 배우처럼 보인다 라고 할 때 우리 뭐뭐처럼 보인다 뭐 붙여준다? 당연히 like an actor 이렇게 like를 붙여줘야겠죠? 그럼 정답이 5번인가 보다. 그죠? 자, 볼게요. The cookie smells. 어떤 향이 난대요. 자, 어떤 향이 난대요? Good. 좋은 향이 나. Smell이라는 감각동사 뒤에 good이라는 형용사를 넣었네. 이 문장이 정답이었네요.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가 감각동사의 포인트들이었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 감각동사 다섯 가지를 알아보는 게 중요하다. 다섯 가지 뭐였죠? 그렇지. Look, sound, smell, taste, feel. 이렇게 다섯 가지를 알아보는 게 중요하다. 자, 두 번째는 그렇죠. 감각동사 뒤에 왠지 한국말로는 뭐뭐하게 부사를 쓰고 싶지만 꾹 참으시고 형용사를 넣어주자. 자, 세 번째는 공주처럼 보인다. 명사를 넣을 때는 반드시 like 다음에 명사를 넣은 형태가 들어가야 된다. 까지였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감각동사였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